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먹어볼 햄버거는 짜잔, 프랭크버거입니다. 요번에 프랭크버거에서 윤남노 셰프랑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햄버거 네 종류를 출시를 했습니다. 치즈도넛 비프버거, 어니언탑 비프버거, 해쉬 비프버거, 크리스피 카츠버거, 이렇게 네 종류를 출시했는데 물론 네 종류 전부 다 먹어볼 생각입니다. 근데 네 개를 한 번에 전부 다 먹을 순 없겠죠? 하루에 하나씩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가져온 거는 짜잔, 어니언탑 비프버거가 되겠습니다. 생긴 거는 일반적인 버거처럼 생겼고요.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곡물 번을 썼습니다. 곡물 번을 썼고 이 안쪽에 어니언 링이 들어가 있다는 게 특징이겠죠. 그리고 dill sour cream 허브향이 들어갔다고 해요. 요번에 발매된 햄버거 네 개 중에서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마 치즈 도넛 비프버거 같아요. 그거는 일반적인 비프버거에다가 모짜렐라 치즈 패티가 들어간 그 햄버거인데, 사실 이런 햄버거는 몇 개 있었거든요. 대표적으로 롯데리아의 모짜렐라 인더버거, 그리고 버거킹의 통모짜 와퍼, 요런 게 있어가지고 아마 치즈 도넛 비프버거도 그거랑 유사한 맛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기대하고 있는 거는 어니언탑 비프버거랑 크리스피 카츠버거거든요. 여기에 해쉬 비프버거도 있는데 해쉬 비프버거는 해쉬 포테이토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맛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된다. 근데 이 어니언탑 비프버거랑 크리스피 카츠버거는 조금 신선할 것 같다 라고 해가지고 요 두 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거, 치즈도넛 비프버거랑 해쉬 비프버거는 조금 애매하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 프랭크버거가 가격이 되게 비싸요. 제가 찍어왔거든요. 가격이 얼마냐면은 치즈도넛 비프버거가 팔천구백 원, 어니언탑 비프버거 요게 칠천오백 원, 해쉬 비프버거가 육천오백 원, 크리스피 카츠버거가 오천구백 원. 그래서 가격이 의외로 셉니다. 물론 순수 단품 가격으로 계산을 하자면은 뭐 버거킹, 맥도날드 다 비싸거든요. 근데 맥도날드나 버거킹, 케이에프씨 이런 데는 앱 쿠폰 이런 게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싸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프랭크버거는 그런 것도 없단 말이야. 그래서 조금 더 비싸게 느껴지죠. 이야기가 길었는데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첫 바따로 치즈도넛 비프 버거부터 먹어보려고 그랬어요. 걔가 메인이라서. 근데 하필이면은 치즈도넛 비프에 그 치즈 도넛, 치즈 패티가 품절이라 그래가지고 요 어니언탑 비프버거를 처음으로 먹게 됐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프랭크버거도 몇 번 먹어보긴 했거든요. 프랭크버거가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크기가 좀 작고 비싸다. 요게 이제 문제죠. 그리고 이 프랭크버거가 홈페이지가 너무 정신이 없어. 이 프랭크버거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세요. 막 팝업창이 주르륵 뜨고 막 프랜차이즈 가맹 받으려고 그런 거 관련된 게 너무 많이 떠요. 그래서 약간 유저 친화적이지 않은 느낌은 듭니다. 분명히 브랜드 페이지랑 가맹 페이지가 따로 있거든요. 근데 브랜드 페이지에까지 막 가맹 받으려고 막 난리를 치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 그게 조금 거슬립니다, 프랭크버거는.
일단 요 곡물 번 같은 경우에는 뭔가 살짝 딱딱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곡물이 통밀 이런 게 들었나? 약간 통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고, 근데 또 자기 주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곡물 번이. 근데 허브향이 난다고 했는데 허브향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냥 비프버거에 요 번을 곡물 번으로 바꾸고 어니언 링을 하나 집어넣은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프랭크버거의 요 비프 패티 느낌 나쁘지 않고, 제가 어니언 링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선호하는 맛이긴 한데 요게 가격이 칠천오백 원? 조금 세다 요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씹다 보니까 요 곡물번의 고소한 느낌이 좀 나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스가 좀 많이 들은 부분을 먹어보니까 dill sour cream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근데 그 dill sour cream의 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좀 크리미하다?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번 신제품 네 종류 중에 크리스피 카츠버거 이외에 세 개는 전부 다 비프버거거든요. 결국 안에 들은 재료만 조금 다를 뿐이야. 치즈 도넛 비프버거에는 그냥 치즈 패티가 들었고, 어니언탑 비프버거에는 어니언 링 들었고, 해쉬 비프버거에는 그냥 해쉬 브라운 들었고, 그거 차이 같거든요. 그거랑 안에 들은 소스 그 정도 차이. 나머진 다 똑같아가지고 그나마 요 어니언탑 비프버거는 곡물번을 써가지고 요게 조금 특이한 점이긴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곡물번 느낌이 그다지 나쁘진 않습니다. 나름 고소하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어니언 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먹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아래쪽에 피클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나름대로 맛을 좀 산뜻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요게 그렇게 느끼하진 않아요. 오늘은 이렇게 어니언탑 비프버거 먹어줬고요. 어니언탑 비프버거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다 맛이. 그러면 내일은 치즈도넛 비프버거를 가져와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예, 오늘은 둘째 날이고요. 어제에 이어서 치즈도넛 비프버거, 어저께 시키려다가 재료가 소진돼서 못 먹었다고 했었던 치즈도넛 비프버거를 가져와 봤습니다. 요게 요번 윤남노 셰프 콜라보레이션의 가장 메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장 실패가 없는 맛이면서 가장 무난하면서 예상이 되는 그런 햄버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가장 비싸요. 팔천구백 원입니다. 야, 팔천구백 원. 유튜브 리뷰 아니었으면 절대 안 시켰을 거야. 보시면 요렇게 치즈 도넛 비프라고 요 종이에 쓰여져 있죠. 보시면 요렇게 생겼습니다. 안쪽에 뭐 양파랑 토마토, 그리고 상추라고 해야 되나요? 요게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치즈 패티가 있는데, 근데 이 치즈 패티가 일반적인 치즈 패티가 아니라 가운데에 동그랗게 구멍이 난 치즈 도넛 패티입니다. 사실 우리 입장에선 손해죠. 가운데 공간이 비었으니까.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돈 아깝게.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일반적인 비프 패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프 패티는 전부 공통일 거예요. 다른 점은 없겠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예상이 가는 맛이죠. 롯데리아의 모짜렐라 인더버거, 와퍼의 통모짜 와퍼, 걔네들이랑 비슷한 맛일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단면은 이렇게 생겼고 모짜렐라 치즈가 쭉 늘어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매장에서 바로 먹었으면 달랐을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포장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거든요. 한 십 분? 요 정도밖에 안 걸렸는데 막 치즈가 늘어나거나 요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크리미한 바질 소스랑 발사믹 소스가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소스 맛이 느껴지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더 먹다 보면 느껴질지도 모르겠지만 좀 더 먹어볼게요. 예, 맛 자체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상 가능한 그런 맛입니다. 어저께 먹었던 어니언 탑비프 버거 같은 경우에는 곡물번이었는데 요거는 일반 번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특이할 점은 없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나 예상 가능하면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맛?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요거 단품이 팔천구백 원이다? 너무 센 것 같아. 버거킹에서 통모짜 와퍼 세트 먹으면은 지금 앱 쿠폰이 있어가지고 구천 원에 세트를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단품에 팔천구백 원이잖아. 당연히 양도 버거킹의 통모짜 와퍼가 많겠죠? 물론 얘랑 걔랑 맛이 똑같진 않아요. 통모짜 와퍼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 소스 들었고 패티 맛이 좀 다르죠. 요 프랭크버거 같은 경우에는 요 비프 패티가 조금 특이하거든요, 맛이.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수제버거 느낌? 수제버거라고 하면 좀 웃기긴 한데 수제버거 느낌이 좀 나긴 해요. 아, 요 햄버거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바질 소스 느낌이 살짝 느껴지긴 하네요. 근데 소스를 그렇게 많이 뿌린 것 같진 않아요. 오늘 먹었던 요 치즈도넛 비프버거랑 제가 어저께 먹었었던 어니언탑 비프버거를 비교를 해보면 어제 먹었던 어니언탑 비프버거가 조금 더 맛있었던 것 같긴 해요. 걔는 일단 번이 곡물번이라서 조금 특이한 맛이 났고 거기에 어니언 링이랑 피클 요런 게 들어가 있어서 나름 괜찮았거든요. 근데 요 치즈도넛 비프버거는 요번 콜라보레이션의 대표 버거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무난한 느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냥 원래 프랭크버거가 신제품 낼 거였는데 겸사겸사 그냥 윤남노 셰프 이름 빌려가지고 그냥 붙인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서 윤남노 셰프가 뭘 했을까? 생각해보면 별로 떠오르는 게 없다. 롯데리아랑 콜라보했었던 나폴리 마피아, 그리고 맘스터치랑 콜라보했었던 에드워드 리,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만의 약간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가 들어가 있었는데 요 버거에서는 그런 게 별로 느껴지지 않는데? 여기에 윤남노 셰프에 뭐가 들은 거지? 라고 생각해보면은 뭐가 별로 없는 것 같다. 물론 여기에 윤남노 셰프 콜라보레이션 햄버거라고 해서 기대해서 그런 거지 요 햄버거의 맛 자체는 굉장히 무난하게 맛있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근데 콜라보레이션이라는 게 내가 기존에 먹어보지 못했던 어떤 셰프의 특징적인 어떤 포인트를 집어 넣어가지고 평소에는 먹어보지 못했던 맛, 요런 거를 구현했을 거라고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무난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맛 자체는 괜찮다.
예, 요렇게 치즈도넛 비프버거 끝까지 먹어줬습니다. 끝까지 먹으니까 안쪽에 이렇게 소스가 다 흘러져 내려왔어요. 그래서 햄버거 마지막으로 막 가니까 그때서야 발사믹 소스 맛이 조금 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초반 중반부에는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이 소스 맛이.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농축된 소스, 바질 소스, 발사믹 소스 맛이 조금 나는데 그것도 살짝 아쉬웠다. 어쨌든 요렇게 두 번째 치즈도넛 비프버거 먹어봤습니다. 순위는 어저께 먹었던 어니언탑 비프버거가 일 등, 요 치즈도넛 비프버거가 이 등입니다. 현재까지는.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제가 크리스피 카츠버거 그걸 사와가지고 먹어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예, 저녁 시간이 찾아왔고요. 제가 원래 오늘 저녁에는 크리스피 카츠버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이게 지금 품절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해쉬 비프버거로 변경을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꺼내보도록 하죠. 짜잔. 이렇게 해쉬 비프버거라고 쓰여져 있고요. 제가 아까 먹었던 치즈도넛 비프버거랑 차이점은 치즈도넛 비프버거에 들어가 있던 치즈도넛이 여기 있는 해쉬 브라운으로 바뀐 거 외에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번이 있고 안쪽에 어니언이랑 토마토 들어가 있고 양상추 들어가 있고 hash brown beef patty. 그러니까 아까 버거랑 그다지 큰 차이는 없어요. 참고로 얘 가격은 육천오백 원입니다. 아까 걔는 팔천구백 원이었죠. 아니 모짜렐라 치즈 패티가 그렇게 비싸? 그게 해시 브라운으로 바뀐 걸로 이천 원 이상의 차이가 난다? 좀 납득이 힘들고요. 아, 아까 점심에 햄버거 먹고 저녁에 또 햄버거 먹으려니까 살짝 속이 니글거리긴 합니다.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해시 브라운 맛이 꽤나 강렬합니다. 이 튀긴 감자의 맛이 굉장히 강렬하게 다가와요. 나 탄수화물이야 라고 주장하는 듯한 그 맛. 사실 이 해쉬 비프 버거는 제가 가장 기대 안 했던 햄버거예요. 왜냐면 제가 햄버거에 해시 브라운 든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케이에프씨 타워버거라든지 얼마 전에 먹었던 업그레이비 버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제가 좀 평가가 박했죠. 요거는 해시 브라운이 들었기 때문에 꽤나 포만감을 줄 수 있는 햄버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전 굳이 포만감을 느껴보고 싶진 않아요. 여기에도 발사믹 소스가 들었다고는 하는데 발사믹 소스가 아직까지는 크게 느껴지진 않네요. 요게 해시 브라운 때문에 살짝 느끼해가지고 발사믹 소스가 살짝 요 느끼함을 잡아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긴 한데, 아까 먹었던 치즈도넛 비프버거랑 동일하게 요것도 아마 끝에나 가야지 발사믹 느낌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지금 거의 다 먹어가고 있는데 의외로 나쁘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아. 물론 얘가 꼴찌긴 해요. 내가 해시 브라운을 별로 안 좋아해서 꼴찌긴 한데 해시 브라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조금 더 순위가 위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전히 현재 순위 일 위는 어니언 탑 비프버거, 이 위가 치즈도넛 비프버거, 삼 위가 요 해시 비프버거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다. 거기에는 얘가 가격이 좀 싸서 그런 것도 있어. 얘가 육천오백 원이라서 아까 먹었던 치즈도넛 비프버거보다 거의 이천사백 원? 이 정도 저렴하거든요. 그 정도 맛의 차이는 아니야. 가격을 생각하면 얘가 맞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은 순수 맛으로 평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해쉬 브라운보다는 치즈 도넛 패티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제가 지금 어제 저녁에 프랭크버거 먹었죠? 오늘 점심에도 프랭크버거 <laughs> 먹었죠? 지금 저녁에도 이거 프랭크버거 먹고 있죠? 그리고 내일 점심도 프랭크버거에서 크리스피 카츠버거 사올 예정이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정신이 혼미합니다. 아무래도 한 번에 햄버거 네 개를 구매해가지고 바로 먹는 것보다는 한 번에 하나씩 먹고 평가하는 게 조금 더 신뢰도가 높지 않겠습니까? 역시 끝으로 가면 갈수록 발사믹 소스 맛이 느껴져. 좀 새콤달콤해, 끝으로 갈수록. 예, 그래서 요렇게 해쉬비프버거 다 먹어줬습니다. 평가는 아까 다 말씀드렸죠. 제 평가로는 지금까지 먹었던 버거 세 가지 중에서는 최하위이긴 합니다. 근데 그건 제가 개인적으로 해쉬 브라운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평가를 드린 거고, 가성비를 생각하면은 해쉬비프버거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요번에 비프 패티가 든 제품 중에서는 얘가 가장 저렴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포만감 느끼고 싶으신 분들, 해쉬 브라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해쉬비프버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저한테는 삼 위입니다 지금. 그럼 내일 점심에는 크리스피 카츠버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예, 오늘로써 프랭크버거 삼 일째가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마지막 날은 크리스피 카츠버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크리스피 카츠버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짜잔! 이렇게 크리스피 카츠버거라고 쓰여져 있고요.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번이 있고요. 멘치카츠 패티가 있고 치즈가 있고 베이컨이 있습니다. 이게 요번 윤남노 콜라보레이션에서 가장 이질적인 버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비프 패티가 안 들었고 멘치카츠 패티가 들었죠. 멘치카츠라는 거는 고기를 분쇄한 거를 튀김옷을 입혀가지고 튀긴 그런 게 이제 멘치카츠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는 뭐 야채류가 전혀 안 들은 것 같아요. 피클 정도는 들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건 먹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완전 고기고기한 버거, 그리고 유일하게 비프 패티가 안 들은 버거. 그리고 얘가 가격이 제일 싸요. 얘가 아마 오천구백 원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요번 콜라보에서 유일한 오천 원대 햄버거다라는 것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멘치카츠 패티가 꽤 튼실하게 들어가 있어요. 안에도 꽉 차있고 무게감도 상당합니다. 꽤 무거워요. 묵직해요. 그리고 멘치카츠 패티도 꽤 바삭하게 튀겨져 있어가지고 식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만족감이라든지 가성비적인 면에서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멘치카츠 안에 들어가 있는 분쇄육도 막 그렇게 퍽퍽한 느낌이 아니라 육즙 같은 게 좀 잘 살아있고 고기 맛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요 멘치카츠 퀄리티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야채는 없는데 그래도 피클이라든지 이런 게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피클 같은 것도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멘치카츠, 치즈, 베이컨, 정말 고기로만 구성된 그런 햄버거가 될 것 같아요.
이 크리스피 카츠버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맛이. 처음에는 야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너무 퍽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맛 자체는 꽤나 우수합니다. 특히나 뭐 토마토, 어니언, 양상추, 피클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거의 최애 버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베이컨도 꽤 많이 들은 것 같은데? 베이컨도 꽤 많이 씹힙니다 이거. 아, 좀 고민이 된다. 얘를 몇 위에 올려야 될지가 고민이 되네요. 일 위 아니면 이 위거든 얘가? 전체적인 면을 고려하면은 얘가 일 위가 맞아. 가성비도 괜찮고 완성도도 괜찮고 특히나 요 멘치카츠 맛이 상당히 괜찮아요. 근데 전 또 뭐 토마토, 피클 이런 거랑 어우러진 야채가 좀 들어간 맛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니언탑 비프버거를 일 위로 줘야 될지 요 크리스피 카츠버거를 일 위로 줘야 될지 고민이 좀 되네. 가성비는 얘가 일 등이긴 해요. 가성비는. 왜냐면 얘가 오천구백 원이잖아. 다른 애들은 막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막 이렇게 하는데 특히나 치즈도넛 비프버거 그거는 팔천구백 원이야. 말이 안 돼. 근데 얘는 오천구백 원이거든? 걔랑 삼천 원 차이가 나. 얘가 안에 멘치카츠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이질적인 버거긴 하거든요. 나머지 세 종류는 전부 다 비프버거잖아요. 그래서 맛의 베이스가 비슷해. 얘만 특이해가지고 얘가 어느 정도 순위가 위로 올라갈 줄은 알고 있었는데 얘가 일 위를 한다? 거기까지는 예상 못했거든. 아, 얘를 몇 위를 주지? 예, 요렇게 크리스피 카츠버거도 다 먹어줬습니다. 그럼 이제 최종 순위를 결정해야 되는데 제 자신에게 솔직하기로 했어요. 일 위 크리스피 카츠버거. 사실 제 취향은 토마토, 어니언, 양상추 이런 거 다 들은 비프버거가 제 취향이긴 해요. 근데 어니언탑 비프버거 맛있긴 했는데 좀 뻔했어. 예상 가능한 맛이었고 물론 곡물번이 조금 특이하긴 했지만 뭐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큰 변주라고 생각되긴 좀 힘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 크리스피 카츠버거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안에 들어간 멘치카츠 퀄리티가 제 예상을 뛰어넘었어. 생각보다 멘치카츠가 맛있습니다. 안에 들은 게. 나머지 비프버거들이야 다 베리에이션이 똑같잖아요. 치즈 패티가 들었냐, 어니언 링이 들었냐, 해쉬 브라운 들었냐, 그걸로 다 갈리는 것 뿐인데, 그런데 이 크리스피 카츠버거는 걔네들과 장르도 다르고 장르만 다른 게 아니라 그 멘치카츠의 퀄리티도 꽤 높다 보니까 뭔가 더욱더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 그냥 단순히 좀 특이하다, 신선하다 요걸로써 끝나는 게 아니라 퀄리티 자체가 높았다. 그러면서도 가성비도 괜찮았어. 오천구백 원이야. 오천구백 원이 가성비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다른 애들은 더 비싸잖아요. 막 팔천구백 원, 칠천오백 원 이러잖아. 그래서 그걸로 따져봐도 점수가 높고 맛의 퀄리티도 높고 그래가지고 크리스피 카츠버거가 일 위, 이 위는 어니언탑 비프버거, 삼 위는 치즈도넛 비프버거, 사 위가 해쉬 비프버거. 요렇게 저는 최종 순위를 정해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니언탑 비프버거, 치즈도넛 비프버거, 해쉬 비프버거 세 개 다 저는 두 번 다시 먹어볼 것 같지는 않아. 근데 크리스피 카츠버거는 생각날 것 같아.
아, 크리스피 카츠버거 먹고 싶은데? 요런 생각이 날 것 같은 맛이야. 그래서 일 위를 준 것도 있어요. 어니언탑 비프버거는 솔직히 또 먹어봐야지 이런 기분이 들 것 같진 않단 말이야. 그런 점에 있어서도 크리스피 카츠버거가 일 위를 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삼 일에 걸쳐서 사 연속 햄버거를 먹어봤습니다. 나름 즐거웠고요. 다음번에 또 콜라보 버거를 내실 때에는 이렇게 한꺼번에 네 종류를 내지 마시고 뭐 한 종류, 두 종류 요 정도만 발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